유기적인 팀플레이보다는 개인이 성장을 해서 개인의 능력으로 전체적인 게임에 영향을 주는 방향으로 바뀌었다. 아직까지도 저는 리그오브레전드의 메인 게임은 협곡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협곡 솔직히 스트레스 많이 주거든요. 하다 보면 열받아요. 이게 단순히 뭐 troller가 있고 뭐 아 사실 troller나 욕하는 새끼들이나 뭐 새끼들이 또이또이한데 중요한 건 한 판 한 판에 너무 많은 에너지가 소비가 된다라는 거. 아, 물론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럴 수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유저의 이탈을 막을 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사이에 라이엇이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에요. 오토체스를 따라 만든 롤토체스, 그 당시 오토체스의 약간 시장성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이런 부분에서 파일을 가져온 것도 있고, 그 아레나 같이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모드를 만들어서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낸 것도 이제 칼바람 같이 어느 정도 피로도를 해소하면서 좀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모드도 잘 운영을 해왔어요. 하지만 그걸로는 이제 완벽하게 본인들의 고객들을 지킬 수가 없었다고 판단을 했을 겁니다. 무엇보다 메인 게임인 협곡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탈하는 걸 확인을 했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되게 좀 고민이 많이 됐을 거예요. 왜냐면은 결국에 메인이 협곡이라서 이 메인 방향성을 틀어야 될 거잖아요. 꽤 많은 실험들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와중에 이제 나왔던 게 어, 돌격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생각보다 돌격전이 되게 깊이가 있는 게임입니다. 불리한 팀도 어느 정도 역전이 가능하고 이모저모 좀 신경을 많이 쓴 모드긴 해요. 근데 생각보다 인기를 그렇게 끌진 못했죠. 특히 아레나랑 동시에 나왔을 때 그렇게 많은 파일을 가져오지 못했어요. 제가 기억하기론. 물론 하는 사람은 계속했지만. 그러다가 이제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어? 이상하다. 우리가 분명히 시스템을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었는데도 밸런스를 나름 유지시킬 수 있게끔 양악이 되지 않게끔 뭔가를 잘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질 않네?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면서 되게 심플한 게임을 표방한다면 어떨까? 그게 바로 증강 칼바람이에요. 칼바람만큼 심플한 모드가 없어요. 그리고 아레나의 증강만큼 도박성, 그러니까 도파민이 쏟아지는 시스템도 없어요. 게임은 되게 쉬워지면서 거기에 대한 도파민도 미친듯이 쏟아져 나오게 둘을 섞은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사실 저는 아레나를 되게 즐겁게 했던 유저로서 칼바람도 되게 즐겁게 했단 말이에요. 언젠가는 이제 칼바람과 아레나가 섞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당장 섞여서 나오니까 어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단순히 이렇게 아 이 모드가 재밌다 해서 끝날 일이 아니라 라이엇이 아 우리 게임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지만 유저가 이탈이 되지 않고 더 많은 유저들을 품에 안으면서 계속해서 굴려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방향성을 찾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한마디로 딱 그거예요. 영상에서 숏폼이 유행하고 이제 노래 앨범도 점점 짧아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봅니다. 시간은 짧게 거기서 느끼는 즐거움이나 도파민은 더 빠르고 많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변하고 있고, 라이엇이 그거를 이제 칼바람과 아레나의 증강 시스템을 섞어서 그 방향성을 찾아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게임은 단순히 이제 게임 시간이 짧아진다고 해서 즐거움을 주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시스템이나 어떤 퀄리티가 높아진다고 해서 무조건 즐거움을 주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떠한 유저를 딱 낚아챌 수 있는 구간을 캐치하기가 좀 많이 어려워요. 특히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어 좀 복합적인 부분을 가진 게임이라면은 더더욱 그랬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증강 칼바람이 가지는 의의는 라이엇한테 엄청나게 큰 의미일 거예요.
이때 라이엇이 해야 될 일은 이 증강 칼바람을 계속 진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데이터를 가져와야 될 겁니다. 특히 아레나가 처음에는 인기가 많았다가 점점점 인기가 실실해 떨어졌잖아요. 그렇지 않게끔 만들기 위해서 뭔가 되게 많은 것들을 찾아내야 될 거예요. 단순히 이제 증강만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아레나에서 한번 깨우쳤기 때문에 이 증강 칼바람에서는 유저들을 붙잡을 수 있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게임 모드에 있어서 어떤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반드시 찾아내야 될 겁니다. 단순히 지금 잘 됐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되는 시기긴 해요. 유기적인 팀플레이보다는 개인이 성장을 해서 개인의 능력으로 전체적인 게임에 영향을 주는 방향으로 바뀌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좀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